오늘은 우리 몸의 항산화 방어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슈퍼옥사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항산화제는 유해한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분자입니다. 항산화제는 우리 몸의 자연 방어력을 강화하는 음식이 풍부한 항산화 식단의 중요한 구성 요소이기도 하죠. 오늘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항산화 식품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전반적인 웰빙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알아보세요. 그런데 superoxide dismutase 에스오디는 무엇이 특별할까요? 간단히 말해서 에스오디는 우리 몸이 산화 스트레스와 싸우는 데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궁금하시죠? 항산화제가 어떻게 활성산소와 산화 스트레스를 퇴치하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항산화제란 무엇이고 활성산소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를 분해하는 물질입니다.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죠. 활성산소는 세포 구조를 손상시킬 수 있는 불안정한 분자이며 이러한 과정을 산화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산화 스트레스란 무엇일까요? 출퇴근 시간에 번잡한 도시를 상상해 보세요. 차들이 과속하고 경적을 울리며 보행자들이 길을 건너는 모습처럼 말이죠. 산화 스트레스가 발생하는 동안 우리 몸 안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마치 무모한 운전자처럼 활성산소가 돌아다니며 잠재적인 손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활성산소가 완전히 악당만은 아닙니다. 활성산소는 일부 세포 과정의 자연적인 부산물이며 면역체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과도하게 많아지면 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와 세포 사이의 균형은 매우 미묘한데 바로 이 지점에서 항산화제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제는 우리 몸의 교통경찰과 같아서 혼란을 진정시키고 질서를 회복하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유해성을 감소시키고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가 바로 superoxide dismutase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하지만 superoxide dismutase, 줄여서 에스오디는 항산화 분야의 진정한 슈퍼스타입니다. 이 효소는 세포를 유해한 활성산소, 특히 슈퍼옥사이드라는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Superoxide dismutase는 우리 세포의 경호원처럼 작용하여 슈퍼옥사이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덜 해로운 물질로 전환시킵니다.
마치 가장 위험한 상황을 처리하도록 특별히 훈련된 정예 교통경찰과 같습니다. 본질적으로 항산화제와 활성산소의 관계는 산화 스트레스를 중심으로 한 균형과 조절의 매혹적인 춤과 같습니다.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와 같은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로 인한 혼란으로부터 우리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수호자입니다. 이제 항산화제와 활성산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산화 스트레스와 활성산소에 맞서 싸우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의 세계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활성산소, 그렇다면 정확히 무엇일까요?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 에스오디는 모든 살아있는 세포에서 발견되는 효소입니다. 이는 우리 몸의 항산화 방어 시스템의 일부로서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끊임없이 작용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정상적인 세포 과정의 부산물로 슈퍼옥사이드 라디칼을 생성합니다. 이러한 라디칼은 방치하면 해로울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에스오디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스오디는 이러한 슈퍼옥사이드 라디칼을 산소와 같은 덜 해로운 물질로 전환하는 반응을 촉매합니다. 과산화수소는 우리 몸의 다른 효소에 의해 추가적으로 분해됩니다. 이 과정은 산화 스트레스에 대한 우리 몸의 방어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에스오디는 산화 스트레스 방어에만 그치지 않고 에너지 생성과 유전자 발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스오디는 우리 몸이 최적의 기능을 유지하도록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진정한 만능 재주꾼입니다. 에스오디의 이점은 세포 수준을 넘어 장수 및 건강한 노화와도 관련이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SOD 수치가 높을수록 건강한 노화를 촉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수하는 생물체에서 에스오디는 심장병, 암, 신경퇴행성 질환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 관련 질병을 예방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에스오디는 건강한 생활 방식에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규칙적인 운동과 항산화 식품이 풍부한 식단은 우리 몸의 SOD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리, 아연, 망간과 같은 특정 영양소 또한 SOD 기능에 필수적이므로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이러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 에스오디는 우리 몸의 항산화 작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방어 체계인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 에스오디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에너지 생산을 돕고 건강한 노화에 기여합니다. 이는 우리 몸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작동하는 복잡하고 놀라운 방식의 완벽한 예입니다. 에스오디는 진정한 슈퍼 항산화제이지만 어떻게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을까요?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단을 통해 우리 몸에 항산화제를 공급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항산화 식품의 세계로 들어가 건강한 생활 방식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최고의 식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밝고 선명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 예를 들어 블루베리, 딸기, 케일, 시금치 등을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견과류, 씨알류, 통곡물에도 이러한 유익한 화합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일부 생선과 살코기에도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식품들을 어떻게 일상 식단에 포함시킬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아침에는 신선한 베리와 견과류 또는 씨앗류를 얹은 오트밀 한 그릇으로 시작하고 점심에는 다채로운 샐러드를, 저녁에는 살코기 단백질과 다양한 채소를 함께 섭취하세요. 접시의 색깔이 다양할수록 좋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은 식단의 풍미와 다양성을 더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도 제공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죠. 그리고 영양교육의 중요성도 잊지 마세요. 이러한 식품의 효능과 전반적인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면 현명한 식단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 드릴 시간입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 필수적인 SOD 효소를 매일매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식단만으로 필요한 양을 채우기는 쉽지 않은데요. 이럴 때 리쏘드의 닥터에스오디 더블업 플러스가 건강한 생활 습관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닥터에스오디 더블업 플러스는 바로 사철쑥 추출물에서 얻은 강력한 항산화 효소 에스오디를 담았습니다. 옛부터 귀하게 여겨진 사철쑥의 생명력과 항산화 에너지를 그대로 담아 우리 몸속 유해한 활성산소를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세포들을 활성산소로부터 지키고 건강한 면역력과 활력 넘치는 생활을 유지하는 데 압도적인 도움을 줄 수 있죠. 건강한 노화를 꿈꾸고 질병으로부터 내 몸을 강력하게 보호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고민할 시간이 없습니다. 단 한 통의 전화가 당신의 평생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휴대폰을 들어 공일공 칠오구칠 일사사삼으로 전화하세요. 활성산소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당신의 몸을 해방시킬 절호의 기회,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더 늦기 전에 당신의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직접 확인하세요. 당신의 몸은 지금 에스오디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항산화제, 활성산소, 그리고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 가지 성분은 우리 몸에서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단이 핵심이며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는 활성산소와 싸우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익한 콘텐츠를 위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